정동원, 대한민국의 음악계에서 빛나는 한 줄기 빛처럼 그의 선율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의 감동을 전하고 그의 따뜻한 인간미는 무수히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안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이 매력적인 가수의 인생 여정은 어떠했을까요? 김명주 선생님은 정동원의 어린 시절에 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그가 어떻게 그토록 따뜻한 마음을 지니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중학교 시절, 정동원은 아침 식사를 위해 1년 동안 아침을 거르는 것을 선택했으며 학교 근처에서 노숙인 어르신들을 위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그의 순수하고 따뜻한 성격을 잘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남을 위한 그의 배려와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았습니다. 김명주 선생님은 정동원의 이러한 마음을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동원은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항상 따뜻한 손길을 내밀었으며 그의 미소와 축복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위안을 줬습니다. 그의 노래는 이러한 그의 인간미와 사랑을 반영하여 많은 이들의 마음에 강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MBN과의 갈등 속에서도 김명주 선생님은 정동원의 복귀를 간절히 원했으나 MBN 사장의 거부로 아직 결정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동원의 이야기는 그의 따뜻한 마음과 무한한 사랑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인간미는 우리를 더욱더 감동시킵니다. 우리는 항상 정동원을 응원하며 그의 노래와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정동원, 우리에게 주는 유일무이한 스타이며 그의 존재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